너 마늘 사랑한다 했잖아.
예.
마늘.
네.
그 좌판 깐 할머니하고 얘기 나누면서 마늘이 정말 싱싱하다는데 보통 마늘 보고 싱싱하다는 <laughs> 표현은 잘 안 쓰지 않나요?
싱싱하네요. 예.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 도다리 광어는 싱싱하다고 하지만 마늘은
생선이 싱싱하거나 도다리 광어. 예.
아니 뭐 예를
너 마늘 사랑한다 했잖아.
예.
마늘.
네.
부부가 맞벌이하는 부부라 하더라도 평소에는 각자 뭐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도 휴가 때는 같이 다니지 않아요? 보통? 가족이 휴가를 갔으면 그 휴가 기간에는 보통 같이 다니지.
네. 그럼 휴가가 아니죠. 진정한 휴가가 안 되죠.
아, 그렇습니까?
네.
아, 본인 체험담입니까?
자, 이것도 밑에 자막 깔아주세요. <laughs> 역시나 개인의 의견입니다.
출연자 개인.
대통령이 휴가 중이잖아요.
네.
네. 여사도 같이 휴가 중인데, 자, 부산에서 깜짝 행보를 보였습니다.
아.
어저께 그 명란 어묵 연구소인가요? 이제 거기 갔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만 가신 게 아니라 지금 보신 것처럼 깡통시장도 함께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해가지고 뭐 시민들이 만나가지고 저렇게 뭐 사진도 찍고 했다고 하는데 대추 두 봉지를 구매한 뒤 팥빙수 가게를 찾았다라고 하고요. 시민들의 촬영 요청을 거절하지 않고 흔쾌히 셀카를 찍었다고 합니다.
음.
1시간가량 담소를 나눈 뒤에 시장을 떠났다고 합니다.
네. 참 소탈한 모습이네요.
마늘 안 샀어요?
마늘도 샀고 그래서
네.
마늘 샀죠?
마늘이 참 신선하네요.
응.
뭐 이런 멘트를 했다고
대파 샀어요, 안 샀어요?
대파는 안 샀어요.
<laughs> 대파는 모르겠습니다.
대파 안 샀어요. 네. 마늘이.
오늘 저녁에 해 드시겠다고 마늘을.
자, 예. 그리고
아.
근데
오늘 무슨 부산 근현대 역사박물관도 관람을 했다고 하고 또 카페도 갔다고 하고요. 예, 오늘 좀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사진들입니다.
네.
예.
아하.
아니, 그 마늘에 대한 유명한 노래 있지 않습니까?
마늘이 뭐였을까요?
너 마늘 사랑한다 했잖아.
예.
마늘.
네.
갈릭.
예.
네, 고맙습니다.
아유, 참 보기 좋다.
네.
네.
아니 두 가지 점이 좀 특이한데
네.
네.
한 가지는 보통 부부가 맞벌이하는 부부라 하더라도 평소에는 각자 뭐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도 휴가 때는 같이 다니지 않아요? 보통?
예전에 김정숙 여사랑 문 전 대통령이랑 같이 시장 가서 여사가 앞장서서 막 이렇게 막 <laughs> 그 되게 막 적극적으로 장 보고
아니 딴 때는 몰라도
음.
그런 사진 있지 않았나요?
그 가족이 휴가를 갔으면 그 휴가 기간에는 보통 같이 다니지.
네. 그럼 휴가가 아니죠. 진정한 휴가가 안 되죠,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게 야, 자, 이것도 밑에 자막 깔아주세요.
아, 본인 체험담입니까?
<laughs> 역시나 개인의 의견입니다.
출연자 개인의
아, 또 말해놓고 또
아니 근데 저는
한 남편의 개인 의견입니다. 네.
실수.
대통령 부부가 휴가 기간에 이렇게 각자 한 분은 진해에서 한 분은 부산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거는 처음
부산에서.
네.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새로운 리더십이죠.
예.
네.
아, 새로운 리더십.
새로운 리더십이죠.
참고로 제가 조금 전에 공개됐다면서 근현대 박물관
예. 예, 예.
예.
간 거 그거 오늘이 아니고 어제인데 사진이
네.
어제.
또 오늘 공개된 겁니다.
예.
네.
예.
아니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마늘 파는 그 좌판 깐 할머니하고 얘기 나면서 마늘이 정말 뭐 싱싱하다는데 보통 마늘 보고 싱싱하다는 <laughs> 표현은 잘 안 쓰지 않나요?
싱싱하네요. 예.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보통 도다리
생선이 싱싱하거나 도다리
네.
광어는 싱싱하다고 하지만 마늘은
광어. 예.
아니 뭐 예를 들어 시금치도 싱싱하다고 할 수는 있어요.
예.
아.
마늘은 뭐라 그러지? 뭐 알이 좀 굵다 뭐 이렇게
살아있는.
예.
표현하나?
실하다고 하죠. 보통 마늘, 그러니까 우리가 육종 마늘 같은
실하다. 예. 예, 예, 예.
네네네.
거가 인기가 좋잖아요. 이게 마늘 보면 육종 마늘이 이제 6개라 굵거든, 이게 마늘이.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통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마늘이 참 실하다 뭐 이렇게
네.
예.
뭐.
방금 땄나 보죠. <laughs>
그런데 마늘이 싱싱하다?
아니 요새 햇마늘이 나오는 철이기는
이런 표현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예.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님들이 요새 이제 마늘 사다가 다 까요, 집에서.
아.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다 갈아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1년 먹는
그렇죠. 예.
음.
철이긴 해요.
어머님들 그렇죠.
그런데 <laughs> 정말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우리 김 여사님은 살림을 안 하시는 분이다.
<laughs>
왜요?
아.
마늘로 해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마늘은 양념이지 마늘이 <laughs> 뭐 그러니까 무슨
예.
아.
닭을 사든지
그렇죠.
아.
아니면 뭐 고기를 사서 같이 굽든지
예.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마늘만.
그거는 잘못 발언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우리가 마늘을 주식으로 하시던 분의 후손인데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세요?
아, 단군까지 갑니까?
그건 아니 웅녀께서
아.
아.
마늘을 주식으로 드셨는데 무슨 말씀을.
아.
아니 근데 우리가 통상 밥 먹을 때
쑥과 마늘.
알리오 올리오. 마늘 넣어서 해
마늘만.
예. 썰어 가지고.
먹잖아요. <laughs>
아니 그럼 파스타 뭘 하든지 해야지.
예.
이게 오늘 저녁에 해 먹어야겠다. 마늘만? 이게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그 따로 다니시는 것도 그렇지만
예.
아.
마늘과 대추 두 봉지를 가지고 무슨 요리를 할까 너무 궁금하다.
음.
<laughs> 네, 그런 생각이
아하.
원래 마늘과 쑥을 사서 해야 되는데.
들었습니다.
아.
마늘과 대추를 사셨습니다.
음.
마늘과 쑥을 사서 먹는 이유는 사람이 되려고인데.
그렇죠.
네네.
100일 동안 꾸준히
자, 자막도 준비해야
아이고 어디까지
복용해서.
되겠네요.
가십니까?
네.
아, 근데 여사가 공개 행보를 최근에 안 했잖아요. 그 7월 초에 시청역
예.
음.
거기 이제 좀 방문을 했었고 전당대회 국면에서 또 그 이제 문자 공개되면서 또 핵으로 떠올랐지만 자맹을 하시다가 휴가지만 또 공개 행보 안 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나왔다라는 건 뭔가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제2부속실 설치 앞두고 조금 이렇게 여론이 어떤가 좀 보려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다
예.
네.
떠나서 이게 막 주가가 폭락하고 그런 날이잖아요.
음. 네.
근데 그리고 뭐 지금 물가 문제 그렇고 여러 가지로 경제 민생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그냥 너무 해맑게 한 분은 통영에서
음. 음.
예.
그리고 한 분은 부산에서 이렇게 시민들과 함께 시장만 또 다니세요. 그리고 기왕에 휴가 간 김에 작년에도 영남 지역을 갔기 때문에 올해는 뭐 호남을 가든 강원을 가든 충청을 가든 지역을 좀 전국적으로 이렇게 고려 안배해서 다닐 수도 있잖아요.
예. 음. 네. 음.
근데 굳이 이렇게 영남 지역만 다니면서 그거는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좀 서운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편애하신다.
그리고 대통령이 지난 선거 과정에서도 민생 토론회 할 때도 호남 지역을 제일 안 갔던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들은 안 하시지만 일정 정도 지역 차별하는 거 아니야?
음.
라는 느낌은 받으실 수 있다.
음.
그래서 대통령이기 때문에 통합의 메시지를 내는 차원에서라도 좀 충청도, 강원도, 예.
아. 네네네. 그렇죠. 아, 충청도 좋은데. 충청도.
충청도? 예.
광천 뭐 굴, 젖 시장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서천 갔다 왔잖아요, 지난번.
아, 서천 좋죠.
예. 예.
충청도 참 좋은 데 많습니다. 당진, 예? 천안.
왜 그쪽에 땅 사셨어요?
홍보대사예요? <laughs> 땅
충청
아, 제가 충청의
샀어요?
출신이잖아요.
아들입니다.
네.
예,
충청의 아들.
아, 충청의 아들.
대전.
Son of 대전.
아, 출마하려고 그러는구나.
Son of 대전.
<laughs> 왜요?
약간 욕 같은데. Son of 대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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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 of
잠깐, son of 대전?
<laughs> 네네네.
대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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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은 거죠? 네네. 네, 하여튼 저는 충청의 아들로서 네,
네.
예.
충청 강추 드립니다.
아.
네. 어디 국내 제일 좋은 휴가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의장님 보실 때는?
아유, 뭐 와이프하고 가면 다 제일 좋은 휴가지죠.
아,
전 진심이 아니다.
네.
아.
왜 느껴져요?
어디를 가든 어디를 가든 아내와
네. <laughs>
정치인입니다.
함께라면
네.
아.
그곳이 천국이다.
아, 그럼요.
네.
아, 두 분은 휴가 안 가세요? 두 분은?
저 다음 주에 가요.
아, 다음 주에 가시고.
다음
어.
아, 다음 주에
강
주에, 예.
가시고.
기자님은 안 가세요?
휴가가 뭐예요?
네.
야.
아.
편의점 지켜야죠. 편의점 365일이죠.
예, 편의점 지켜요. 예, 편의점 365일.
야.
네.
예.
<laughs> 자, 오늘은 그러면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또 두 분 다음 일정도 저희가 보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